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JBJ 구입니다. 네, 오늘
JBJ가 끝나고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데뷔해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어, 팬분들에 대한 감사함도 더 알고 어, 좋은 곡 보여드리면서 어, 활동하고 싶고요. 어, 팬들에게는 어, 어떤 기억으로 기억되면 좋을까요? <laughs>
끝날 때 많은 팬분들이 어, 슬퍼하시고 약간 아쉬워해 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는 어, 프로젝트 그룹이 아닌 아, 정식적인 데뷔를 오늘 했으니까 앞으로는 어, 영원한 그룹으로 예, 어, 그런 약간 끝을 생각하지 않고 예, 앞으로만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 그룹으로 어, 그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예, 생각입니다. 목표 목표보다는 어, 아무래도 뭔가 높은 걸 원하는 것보다는 이번에는 아무래도 전체적인 컨셉도 한, 하는 어, 그 그러니까 팬분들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하자라는 게 제일 저희한테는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목표.
그래서 이번 HOME 활동을 하면서 그 가, 마음을 전달하면서 어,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는 했던 것 같아요. 둘이서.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어렵죠, 어렵죠.
예, 그죠, 어렵죠.
어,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아서 이렇게 일 위를 하게 된다면 팬분들과 같이 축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네네.
아무래도 어, 일 위를 만들어 주신 거는 이제 팬분들이 어, 많이 사랑해 주신 덕이라고 생각을 해서 팬분들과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앨범 관련 얘기도 나눠보고 이런 좋은 자리를 한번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어.